오늘 B급을 조져볼게요. B급 조지다가 안 되면 좀 다른 데로 옮기든가. 예, 귀민 먹으면 또 쩔비가 나오기 때문에. 아, 많이 썼어요 돈을 확실히. 예. 1950. 아, 잠깐만. 아, 굳이 버프템 필요 없잖아 이제. 근데 요즘 B급은 꽤 사람들이 많이 빠진 것 같더라고. 오, 바로 구했습니다. Good. 그냥 사냥할게요. 이제 뼈시프 너무 세서 B급 따위 잡을 짬이 아니잖아. B급에서 주는 아이템이, 예, 제가 지금 얻으면 정말 좋은 템이기 때문에. 얼마야? 요즘 얼마? 귀민 얼마야? 아직도 1700이에요. 현역이에요. 먹으면 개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2레벨 때 엎치면서 같이 파밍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사냥터가 이제는 없더라고. 3차하고 스킬 뭐부터 올리냐고요? 시프 assaulter 하나 찍고 시작하자마자, 예, assaulter는 진짜 중요해요. 사이길 가려면 시브즈 마스터 하시고. 근데 저희가 경쿠 혜택을 좀 많이 봤어요. 왜냐면 사이길에서도 놀긴 했는데 망둥이 쩔을 받으려고 그 영상 찍을 겸 겸사겸사 했거든요. 아무래도 망둥이 쩔도 여러 가지 있더라고. 뭐 바인팟도 해보고 오인팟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두 타임 세 타임 돌렸더니 경쿠 쓰니까 거의 600만을 먹더라고. <laughs> 한 타임에. 그래서 레벨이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사이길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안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한두 개 정도 더 올리고 깔이나 불캔 가가지고 업을 쳐볼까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레벨이 돼가지고 그렇게 망둥이쩔 한 다음에 사이길 가서 사냥을 해봤거든요. 못하겠더라. <laughs> 나도 진짜 경험치 나쁜 사냥터에서 엄청 많이 사냥을 해봤지만 한번 그렇게 먹으니까 와, 못하겠어. 이 진짜 사람이란 게 참 간사해가지고 사이길도 많이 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87만에서 85만 사이 먹으니까 항상. 그런데도 이게 너무 하찮게 보이는 거야. 63 시프인데 플랜 좀 짜주세요. 어떻게 하면 금방 아가리님처럼 올릴 수 있습니까? 형님, 63 시프면 그냥 차벌에서 사는 게 답이에요. 무조건. 빨리 올리려면 그냥 무조건 그 차벌에서 사세요. 그리고 다른 데 가지 말고 어차피 차벌에서 돈도 많이 벌거든요. 거기서 돈 내고 신비 쩔 받아도 돈이 됩니다. 진짜 돈 많이 모았어요. 거기서 거의 5, 600 벌었을걸요, 저도. 아, 맞네. 엘릭서 파밍도 되네. 잠깐만. 시길은 또 내가 파밍을 안 해봤네. 투민 60%도 비슷하네요. 한번 가볼까? 그냥 뭔가 좀 다른 느낌으로다가. 거기도 사냥터가 좀 어두워서 그렇지 시길 2가 그래도 꽤 괜찮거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만 하면 되니까. 갑시다. 시길로 갑시다. 투민 먹으러 갑시다. 팔랑귀다. <laughs> 아, 팔랑귀면 좀 어떠냐. 루 82, 루 82, 루 82. 14가운까지는 사주시는 게, 예, 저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이 어설터 때문에 사냥 효율이 개 좋아요. 솔직히 그렇지 않아? 그잖아. 완전 좋아. 자리값도 이 정도면 싸고 솔직히 말하면. 그니까 여기 완전 좋은데? 그리고 사냥터가 시길 4보다 단순해서 훨씬 좋아. 시길 4는 좌우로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잖아. 그냥 위아래가 훨씬 좋아요. 시프 같은 경우는. 알렉사! 시프가 잘 잡네. 응? 한두 마리 정도는 그냥 가볍게 무시해주고. 오, 엘릭서! 용기사는 그 레벨로 로어 쓰고 딸깍함. 어쩌라고 씨. 당분간 시기로 올 것 같은데요. 계속 잃어버린 시간 사냥터를 좀 바꾸겠습니다. 파밍 방송할 때는 여기로 올게요. 사실 경험치는 뭐 이제 의미가 없지. 근데 오히려 생각해보면 경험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중저 레벨이 오기에 그냥 두 방 되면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내가 한 방이 돼버려가지고 보청권을 끼니까 얘네들 그냥 한 방에 딱딱딱 다 떠버려가지고 좀 훗. <laughs> 님들 이런 거 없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데나 두손검이었으면 억대였을 텐데. 아, 템이요? 템 별거 없어요. 근데 그냥 뭐 자투, 1하우, 용천권 이게 메인이죠. 예. 09 노목. 이거는 011 노목 도전하다가 제가 터트렸거든요. 우리 늙고 병든 머슬 간님. 그래서 자기는 필요 없으니까 일단 쓰고 있어라. 나중에 돌려드릴 생각이고. 원래 07입니다. 그리고 그냥 덱 5 아이젠 이런 거 끼고 있습니다. 스공은 지금 1950. 엘릭서가 뭔가 나중됐을 때 팔면 굉장히 괜찮은 비자금 느낌이 있어. 벌써 자리값 멘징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마스터 크로노스. 어머어머. 일단은 꽝은 없나? 토비도 있고. 아, 60% 뜨면 그냥 당첨이에요. 60% 뜨면 당첨. 예, 두손도끼 주문서가 꽝이네. 60% 떠라. 뜨면 당첨이다. 아, 예전에 여기서 시길 4에서 사냥했을 때도 스태프 마력 주문서 한번 먹었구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득템운이 꽤 좋아. 이 캐릭터 자체. 난 캐릭터에 그 득템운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뼈 맞는 나무 진짜 개쓰레기고 진짜로. 걔로 이제 파밍 같은 거 못하겠어. 질려. <laughs> 너무 질려.
그렇지! 첫 번째 득템! 미스릴 scaler 가져갑니다. 미스릴 오, 뭐야? 아이보리 숄더 메일 바지도 가져갔네? 언제 가져갔냐? 두 개째 먹었습니다. 좋아 좋아. 느낌 나름 느조시야. 이 정도면 괜찮아. 엘릭서 하나 먹을 때마다 득템이다 보니까 기분 좋네 이거. 노탈트님, 예, 안녕하세요. 네. 시프는 매수업 없어요? 죽일까요? 어떻게? 저거 약간 비틱인데 어떻게 내쳐? 내쳐 마라. 형 그러지 마세요. 시프 긁는 방법. 알케미스트 없어요? 시프는 매수업 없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 시프도 회의 있나요? 이거는 진짜 개긁혀. <laughs> 야, 씨, 야, 시프도 도적이야. 이렇게 돼. 열받아. 시프는 대신 풀점 있어. <laughs> 개 짜증나네. <laughs> 저 자투 먹을 때 트스북 300에 주고 샀는데 잘 산 건가요? 너무 잘 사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트스 스킬 북을 먹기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 대비, 그리고 누크를 가지 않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물약값, 기회비용 생각하면 엄청 잘 드신 거예요. 진짜 잘 사신 거예요. 딸피형 제 유튜브 최근에 오신 거죠? 저는 21트 했어요. 21번 만에 그 트스 스킬 북을 먹은 거거든요. 거기에 쏟는 시간과 노력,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30분마다 1클이 아니라 요즘에는 스펙들이 높으셔가지고 기사님들이 엄청 고렙들이 많지만 제가 try 할 때는 엄청나게 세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본 50분이었어요. 50분. 들어가는데 또 이제 경쟁을 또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두 번 try 하는데 최소 3시간. 그러니까 그걸 계속 이제 해야 되니까 엄청난 스트레스지. 그냥 여기서 3시간 사냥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작품은 진짜 지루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형님께서 트스북 300에 주고 산 거는 정말 큰 행운이에요. 정말 큰. 정말로 진짜로. 자투 드시러 가시다가 그러신 분들 은근 많거든. 그래서 무조건 먹으라고요. 물어봐 처음부터. 혹시 트스 나오면 저 먹어도 되나요? 나오면 팔게요. 이래도 사도 돼. 그냥 공짜로 주시는 분도 계시고. 기회비용 생각하면 엄청나게 싸게 주고 산 거예요. 진짜 잘하셨습니다. 진짜. 축하드려요. 그것 때문에 그 제가 말씀드린 30 try 하셨던 그 방송인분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그분은 레벨 133인가 될 때까지 럭키 세븐으로 사냥한 거예요. 저도 126까지 럭키 세븐으로 사냥했어요. <laughs> 진짜 힘들어요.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내가 과연 먹을 수 있을까? 또 이 시간에 시간을 빼서 이제 작품을 try 해야 되는데, 아, 또 물약값은 이 정도 들겠지? 뭐 이런 생각? 그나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길드쿰이다 보니까 따로 try 하는데 돈은 들지 않고 물약값 그리고 득템이 되면 아무래도 저한테 배분이 떨어지니까 괜찮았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돈 주고 가시는 분들은 엄청난 부담이죠. 1트마다 200, 300씩 내야 되니까. 그래서 누클로 1500 정도 내고 이제 확트라고 해서 나올 때까지 try를 시켜주는 공대를 만나야 되는, 그렇게 거래를 진행하고 계약을 하고 또 만나서 이제 작품 들어가고 그런 과정들이 계속 벌어져야 되다 보니까 듣기만 해도 답답하시죠. 그걸 지금 자투 먹다가 해결하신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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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스마! 스태프 마력 주문서 10% 가져갑니다. 좋아. 이거라도 먹은 게 어디야. 오케이. 아, 다행이다. 이거라도 뜬 게 어디니. 스마 120만원. 120입니다. 120. 괜찮습니다. 정보. <laughs> 스마가 확률이 더 낮다. 씨부레. <laughs>